원래 우리 총장님께서 저를 소개하고 가셔야 되는데 안 소개해주고 가셔서 제가 소개하겠습니다. 저는 교단 총무 문창국 목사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축하와 인사의 시간입니다. 오늘 내빈 소개 시간인데 특별히 오늘 목사 안수식을 축하해 주시기에 참석해 주신 우리 전 총회장님, 또 전 부총회장님, 또 전 장로부 총회장님, 전 총무님, 전현 총장님들께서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 자리에 한번 일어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이분들을 위해 뜨겁게 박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117년차 지방회장단 대표님과 지방회장들, 그리고 평신도단체 협의회 대표회장님, 서울신대 총동문회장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일어나 주시겠습니까? 지금 뒤에 계시네요. 네, 감사합니다. 외빈으로는 대한기독교 나사렛 성결회 감독 윤문기 목사님과 이용조 총무님, 예수교 대한성결교회 부총회장 김만수 목사님과 엄보경 사무국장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우리 총회장님들 여기 계시고 총무님 저쪽에 계십니다. 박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무엇보다 가장 귀한 박수를 받아야 할 분들이 이 자리에 계십니다. 바로 여러분이 목사가 되기까지 눈물로 기도해 주신 부모 형제들이 옆에 계실 것입니다. 우리 안수자들은 뜨겁게 부모님들을 향해서 격려하며 박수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안수 받으신 목사님들 한번 그 자리에서 일어나 보시겠습니까? 오늘 안수를 받아 성결교단의 목사로서 첫걸음을 내딛는 94명의 신임 목사들입니다. 이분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며 성결한 사역을 이어갈 수 있도록 오늘 참석하신 네 분 여러분, 이들을 향해 뜨겁게 축복하며 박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이제 자리에 앉아 계십시오. 이제 이 시간 목사 합창단이 나오셔서 베드로의 기도 찬양해 주시겠습니다.